자, 오늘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놓쳐서는 안 될 이 중요한 부분을 분석해 드릴 겁니다. 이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화오션이 변동성을 강하게 형성하고 있지만 중요 구간을 지켜주고 있고 저점 추세를 올리면서 단기 이평선을 수렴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힘이 응축될 만큼 응축됐기 때문에 2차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에요. 2차 파동, 2차 급등의 시작점, 이 출발선상에 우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향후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한화오션 나와야 하는 호재 재료가 넘쳐나는 상황에서 기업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재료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습니다. 이거 누가 누르겠어요? 공매도 세력들이 누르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화오션이 급등했기 때문에, 조정이 강하게 만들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한투증권에서 의도적으로 매도 리포트 내면서 주가를 떨구려고 했지만 이게 통하지 않는다. 왜냐? 주도주기 때문에, 좋은 재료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수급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해서든 변동성을 형성을 하려고 하고 있다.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려고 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은 지금 중요 구간에 지켜주고 있는 거죠. 어제 지금 미국 시장 크게 빠졌습니다. 나스닥이 2% 이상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이 수급이 들어오는 거 보세요. 중요 구간을 이탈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공매도 세력들도 지금 물량을 조금씩 조금씩 상환하고 있는 상태고, 이 숏 커버링이 몰리면서 뭐가 진행이 된다? 결국에 숏 스퀴즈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공매도 상환 물량이 몰리면서, 이 숏 커버링이 몰리면서 이게 숏 스퀴즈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 숏 스퀴즈가 터지기 쉬운 게 윗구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매물대가 없고 신고가 영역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주가를 더 강하게 치고 올릴 수 있는 이 환경이 조성이 된 겁니다. 지금 근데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정말 큰 호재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주가에 반영되지 않고 있어요. 근데 2차 급등이 시작되는 이 출발선상에서 숏 커버링이 들어오게 된다면 어쨌든 간에 숏 스퀴즈가 터지면서 보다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1차 파동이 단기적으로 강하게 나왔지만 조정을 충분히 받았고 저점 추세를 올리면서 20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힘이 응축될 만큼 응축이 됐고 이 상단 구간을 뚫어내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될 텐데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모멘텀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 해군 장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한화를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이 미국 조선소 인수 따른 기술 유입 중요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 한화의 이 필리 조선소를 또 한 번 언급했다라는 거예요. 이 내용을 보시면 한화그룹의 미국 조선소 인수에 따른 자본 기술 유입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 크리티컬하다라고 직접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필리 조선소에서 미국과 협력이 진행이 될 것이고 이걸 강화할 수 있는 더 낫게 만드는 방안을 살펴볼 것이다. 누가 말했습니까? 이 펠란 해군 장관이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조선 관련해서는 미국이 엮여 있고 트럼프가 엮여 있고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해군 장관만 이야기한 게 아니라 이제 국방장관도 3월 달에 방문을 하면서 조선 관련해서 협업이 진행이 되겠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야기를 하겠죠. 미국이 유일하게 도움을 요청한 산업이 어딥니까? 이 조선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대장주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한화오션이다. 이 필리 조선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엄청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호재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이 공매도 세력들에 우리는 속을 필요가 없어요. 공매도 세력들은 물량을 들고 있긴 하지만 지금 더 누를 수는 없습니다. 더 누르는 게 더 위험한 상황이에요. 그러다가 여기서 수급이 또 들어오면 공매도 세력들은 오히려 손실이 더 커지는 상황이 초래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주가를 눌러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숏커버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수급을 체크하고 우리가 저점 눌림목을 잡는다면 이 한화오션 2차 파동을 우리가 온전히 먹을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점 눌림목이 곧 형성이 된다라는 이야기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게 여러분들 향후 계좌 수익률을 결정할 수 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 한화오션이 중요 구간에 돌파를 시키면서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이건 상승의 시작일 뿐입니다. 1차 상승이고 조정이 충분히 나왔고 이제 2차 파동이 나올 건데 2차 파동은 뭐다? 1차 파동보다 더 많이 올라갈 겁니다. 왜냐하면 중요 매물대가 뚫렸기 때문에, 윗구간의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더 강하게 올릴 수 있는 어떤 모멘텀, 이 재료도 갖춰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이 조선은 계속해서 이 시장을 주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대장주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변동성이 강하게 형성이 됐을 때, 눌렸을 때, 조정이 나왔을 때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한화오션 월봉을 보세요. 월봉.
월봉 보시면 지금 이렇게 박스권이 형성이 됐습니다. 굉장히 장기간 뭐예요? 이 박스권 매집이 진행이 된 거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계속해서 받으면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이 진행이 됐고, 중요한 이 박스권 상단 라인을 뭐 했습니까? 뚫어냈단 말이에요. 근데 전에 터지지 않았던 이 돈이 들어왔습니다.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윗구간이 지금 열려 있단 말이에요. 윗구간에 매물이 없습니다. 이때 매물이라고 해봤자 2014년이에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났죠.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매물이 없다라고 봐도 무방하다. 신고가 영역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화오션 지금 1차 파동이 나온 시점에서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충분히 받으면서 지금 이평선을 수렴시키고 힘을 응축하고 있는 단계인데 지금 나스닥이 빠졌다라는 이유로 의도적으로 또 공매도 세력들이 한 차례 누르고 있는데 여기에 현혹되지 말고 어차피 한화오션은 지금 2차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환경이 조성이 됐기 때문에 이걸 역이용하자라는 거예요. 변동성 지금 형성이 되는 거. 역이용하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차피 지켜줘야 되는 세력들이 지켜줄 수밖에 없는 저점 눌림목 구간에서 중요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파악을 해서 뭐 해야겠습니까? 이 매수를 해야겠죠. 물량을 확보를 해야겠죠. 이 매수가를 제가 알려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가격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주주분들과 뭐 하고 있습니까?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한화오션 관련해서 정확한 타점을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화오션을 어디까지 끌고 가셔야 되는지 이 목표가에 대한 부분도 잡아드릴 건데 어차피 지금 목표가가 멀었어요. 2차 파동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우리는 일단 첫 번째로 물량 확보하는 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에 초점을 맞추고 그 이후에 변동성을 우리가 견디면서 여기까지 끌고 갈 거예요. 고점 신호가 나오면 매도가도 정확하게 얼마 원 가격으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재료와 일정 관련해서 이 조선 관련해서 중요한 정보를 누구보다 제가 빠르게 전달해 드릴 거니까 한화오션 대응을 함께하고 싶다, 내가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라는 분들은 상단의 제 번호 010-5912-8706번으로 문자로 지금 오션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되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셔서 2차 파동 전에 이 타점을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주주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문자 하나 안 보내셔서 이 중요한 타점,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날리지 마시고요. 지금 오션이라고 두 글자 지금 빠르게 저한테 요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답장을 빠르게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오션 지금 문자 남기시고 구독, 좋아요 요청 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이 자료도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자료 안에는 제가 지금 이 전업 투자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기법과 검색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익히신다라고 하면 이게 여러분들의 평생 무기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해요. 왜냐면 제가 이걸로 뭐하고 있기 때문에, 먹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걸 만드는데 얼마를 까먹었다? 2억 가까이 깡통을 차면서 굉장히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은 이 시행착오 없이 제가 지금 확립한, 제가 지금 전업하면서 쓰고 있는 기술을 그냥 가져가셔서 매매에 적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제가 바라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 시간과 돈을 아끼면서 여러분들 스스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시는 거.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기법 검색기로 먹고 사실 수 있다. 이 주식으로. 그러니까 이거 설명드리고 이따가 한꺼번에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인생을 저는 바꿔줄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제가 이것만 알면 된다라고 제목을 붙여놨을 만큼 제가 전업 투자를 하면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기법과 검색기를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저는 이거 만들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돈도 많이 까먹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돈을 잃지 않고 제가 검증한 기법을 그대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확연하게 달라질 것이다. 지금부터 바로 자산을 증대시킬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도 너무나 잘 먹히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저는 이 마그마 시작 자리만 기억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단타를 치시든 스윙을 하시든 마찬가지예요. 어떤 매매에서도 적용되는 게 지지체크, 매집 물량 체크, 개미털기, 그 이후에 상승이 시작이 된다라는 개념을 익히셔야 되고, 이 자리를 찾으실 수 있도록, 또 이 자리가 검색이 되도록 제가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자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장기 투자를 선호하실 수도 있고 단기 투자를 선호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매매를 선호하시던 간에 이 기법은 그대로 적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산을 빠르게 증대시키고 계좌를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는지 그 노하우에 대해서, 또 급등하는 자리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차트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 자료 공유해 드릴 거고, 제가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도 보내드릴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여러분들이 왜 이게 필요한지 저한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링크 예시를 보여드릴 거예요. 더보기란에, 영상 더보기란에 밑에 있을 겁니다. 이 폼을, 이 링크를 검색을 하시면 어떻게 페이지가 나오냐? 자, 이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제 구독자 무료 혜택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돼요. 뭐 010 1111 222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거 저한테 다 말씀하세요. 뭐 기법이 됐든 검색기가 됐든 아니면 저랑 함께 종목을 매매해보고 싶다. 제가 무료로 지금 텔레그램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유튜브 이 구독자 닉네임과 여러분들이 지금 뭐가 필요한지, 그리고 이 주식 관련해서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주식을 한 지 얼마나 됐고 지금 손실이 어느 정도 나 있고 여러분들 시드가 얼마인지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돈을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 이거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놓치지 않고 이거 간단하게 작성을 하셔서 꼭 이 기법과 검색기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만들게 된 노하우고 제가 지금 전업 투자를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설명드릴 거고 이따가 한꺼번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링크 놓치지 말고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링크가 없다면 그냥 문자로 남겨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두셔도 되고 링크를 참여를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링크 참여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제가 돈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이벤트 참여 링크 누르셔서 지금 여러분들 도움 필요한 것들 편하게 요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